낸다 낸다 하고 살았는데 그래도 제자가 웬 말이고 오야 니 마음 여기까지 끄고 올 때는 힘들었다. 힘도 들고 공도 들고 너가 할매가 머리가 좋다. 그리고 바로 제자를 만들면 안 끼고 그래 이제 눈이 비는 거 요는 탈딱 여는 거 타로로 가르치가 그래 신이 신길로 살살 잡고 안 왔나. 안 그러면 니고 오겠나. 아, 네 성질이 보통인가.
가끔은 속았다 싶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이고 그래 그러나 <laughs> 네 자존심이 얼마나 세고 남만 못하나 공부를 나만 못했나 이물이 남만 못하나 그래도 최씨가정 거의 자랐어. 신의 제자가 몇 마리든 곳만은 그래도 만중생에 제도를 하고 답답한 모두 각각 가정 밝히는 것도 인간 활인적성이다. 그러하니 어디 어디 캐사도 누굴 자꾸 망하지 말고 그래도 제자 대우접다고 되는 사람 없다 안 된다. 아무리 그래서도 이승에 환생할 적에 제자 상자 신의 신명문 지고 와야 되지. 그러하니 최씨가정 우대 징조열애 모두 다 손길 잡고 오는 대감이고 오는 대신 불사 할머니인데 오야 시주 공덕 받아들고 빌고 빌고 닦은 공덕이 얼마더노. 우리야 신장님이 들어서고 보니 눈물이 앞을 선다마는 오늘은 그래서도 대신명의 대천왕의 문 열어놓고 우주천신의 대법천왕 문 열어놓고 천상조화 신령 문 열어놓고 오냐 이로다 내 제자야 가는 길 문 열어놓고 천없이 그래서도 제자 잘 불린다. 은불리듯 금불리듯 이름 나고 신의 신명제자 나쁜 거 아니다. 요새는 저 금판사 내닥한 사람도 다 이 줄 있으면 어쩔 수 없고, 그래도 우리 다 모두 다 그래도 남만큼 다 배워도 이길 저길 오잖아. 그러하니 인간적성 하는 제도 인간 활인공덕하고로 왔는 사주가 분명하니 오늘 정성 문 열어놓고 우리 상자 제자 오늘 신의 진정맞이 신의 신삼맞이 내 잘 받아들고 천금에도 너그 장난군자 천황군자들 나라의 길문 열어주고 바른 길도 열어놓고 오늘 정성 풀어내줬구만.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오늘 같이구나 좋은 날에 우리 신장님 나리를 썼네. 어떤 신장이 날에 섰나. 울릴 신장 신의 신장 말문 신장도 네 신장이고 66갑은 동갑 신장 대락 신장도 문 열어놓고 천상천항에 문 열어놓고 천존의 신장도 날이 서고 일월 천존 문 열어시니 일왕 신장도 네 신장이고 일곱 칠성 문 열어시니 칠성의 신장도 나 문 열어놓고 나라 신장 문 열어놓고 울릴 신장님 합의를 하고 오방 신장에 문 열어놓고 우리야 신장님 내 모시고 채시도 내 제자야 힘들 고도 공들었다. 이정성에나 이바른에 정울하고도 상달이라. 일진 잡아서 소문날에 날청하고도 날 부르니 이도 당어를 들어서니 도당 신장도 내 신장이고 내 신장도 내 신장인데 올해 조례는 벼락 신장 28수는 대호신장 삼태칠성은 제대나 신장 이르에는 도신장이고 우리 신장님 문 열어놓고 우리야 제자는 내 상자들 으따 다 맺힌 마음도 풀어주고 감친 마음도 풀어주고 오늘 이 정성에 그래도 기도리고 발현정성 아니더나 발현정성이고 우리 제자야 그래 그래 참 네가 그래도 이렇게 마음을 비우고 날 찾아주고 불복하니 너무 좋다. 에? 아이고 때로는 가다가 내가 참말로 제장강 싶고 나는 이놈의 이거만 하면 되는데 신이 또 먹고 싶고 <laughs> 그렇지만 그거잖아. 다 신의 신명에 아무나 아무나 되고 오나 그래 이놈아. 응? 아무나 제자 되면 다 하겠다. 그렇지만은 너그 가정에 원래 불일신이다. 불일신이고 불일대감이 불일대신이고 그래도 구미도당하면 안전도당에 구미도당하고 인동에 천생상 하마 대단한 천생상 도당에 저 옛날에는 그도 각지호 장군이 그 기도하고 닦았던 도당이다. 그 도당이 할매가 대신으로 인동바닥에 참 굴렸던 할매라. 허졸에 대신에 만신이 들어서는데 어째 안 도와줄 수 있겠노? 응? 할매 너 할매 하따 깔끔 시르고 치마짜리 탕 요래 지마 아무도 못 가른다. 너 할매가 그시다. 니는 그거 되면 게임도 안 되겠다. <laughs> 니는 그거 되면 게임도 안 되고 너 할매가 어구치고 너 할매 욕도 잘한다. 조그마하면 씨부를 씹을 수 있겠다. 이 시골 놈들이 뭐 이 시골 놈들이 가고 너 할매 욕쟁이 할매다. 응? 그 시기도 그 시고 응? 그런 신이 원래 잘안단다. 아따 오늘 그래도 우리 제자는
고상하게 이거만 할 줄 알았지 나는.
그래 뭐 억울하나.
아니 이제 안 억울하네.
<laughs> 그러면 억울하면 뭐야겠노. 그러면 뭐 억울하면 못 잡고 <laughs> 그래 우리 신장이 들었으니 그래도 너그 할매가 대신이고 여장부 여신이고 대신이다. 너그 할매 불사도 되고 대신 할매도 되고 다 여장군이 여대신도 되고 그 할매 줄을 잡고 왔으니 그래도 네가 보면 깡은 있다. 시시하지는 않았다. 아이고 저 시시한 거는 눈알로 비고 하지도 못한다. 응? 그래 하문을 해도 그저 크게 높이 놀고 높이 받든다. 응? 그러니 대뽀가 있다 이 말이야. 대뽀. 너가 할매 대뽀가 있고 너가 할아버지는 보통 대뽀가 돼. 너가 할아버지도 다 대감이라 하지만 너가 할아버지도 신장이 대단한 할아버지다. 너가 할아버지도 대단하고 너가 할매도 대단하고 모두 모두 동참으로 내 신장에서 그래 다 문을 열어줬구만. 응? 우리가 신장에서 문 열어줘야 안 되겠나 그지? 그래 오늘 정성에 어렵게도 불일 신명이니까 크게 힘들진 않을 거다. 우리의 제자들은. <laughs> <laughs> 그래, 크게 뭐 고생은 많이 안 시킬 끼다. <laughs> 그래, 우리 신장에서 빨리 하도록 내줬구만. <laughs> 그래, 오늘 정성에 다따 참 준비. 그래, 아마 영도 제석 할매가 오시는가, 비를 타고 오시는가, 저놈은 또 며느리를 데리고 오시는가. 요새는 세월이 좀 땡겨 오신다 하더라. <laughs> 지금 한 열흘만 있으면 제석불 할매가 내려오신다. 영도 할매가 내려오신다. 그러니 비를 슬슬 내리고 너가 할매 타고 오시는갑다. <laughs> 바람 타고 오시는갑다. 비를 타고 오시는 모양이다. 오늘 정성 잘 받았어. 우리는 제자 내 제자야. 아이고 힘도 들고 공도 들고 제시에도 내 제자야. 이 정성을 받아드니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네. 야 이놈아, 니는 안 좋아도 나는 좋다. <laughs> 나는 좋다. 야 이놈아, 내 신장에 내 장문에 들었으니 나는 좋다. 아이고 니는 뭐 가든지 말든지 나중에 뭐 니는 가든지 말지 내가 너무 좋다. 비도 와도 좋고 눈이 와도 좋고 바람이 불어도 좋구나. 좋구나 좋구나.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네. 우리 신장님 모시다가 오늘 정성 바다를 들고 우리야 제자 내 상자야. 제시에도 내 제자인데 어찌 내 아니나 올 수 있나. 내 문 열어서 내주니라. 짜증도 내지를 말고. 아이고 짜증도 내지 말고 투정도 내지 말아라. 할아버지 올 때는 얼마나 거룩하게 오시겠노. 그래 내 노래 한 곡 해줬구만. 자, 짜증은 내어서 무엇하나, 정화를 바쳐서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은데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나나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사 좋아 얼씨구나 좋다. 벌나비는 이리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개나리 진달래 만발해도 해랑복중만 못하더라. 나 혼자 절개를 올라보니 우리보다 큰 소름도 있으리.
니나노 아니 아니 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나 좋다 나 피는 기절이 펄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오늘 계속
야야, 제사야, 오늘 길문도 너무 많이 열어주는 것 같다.
예, 예. 예, 예. 예, 예.
어쩌 오늘은 잡았다 가만. 야야, 문연천하게 문을 이렇게 열어주노.
예, 맞습니다.
야따, 걸립에서 걸립대감이 이렇게도 문을 열어주고 하니 어떠 좋구나.
예. 예, 예.
어따 그래. 오늘 이정성이 어따 그래.
아이고, 네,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네.
야야, 오늘 곧 다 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가지 힘들게 할 거 뭐 있노? 야, 문전에 걸리면 문 열어주고 재수 열어주면 되지.
맞습니다. 예.
어째 오늘은 야, 이거는 굿하다가 처음 봤다.
네 번째 뽑혔네. 네 번째.
이런 일이 잘 없는데.
맞습니다. 똑같이 네 번 똑같네요.
그래, 같은 조화를 네 번 주긴 어렵다. 어허, 우리 야 신장이 이렇게도 저렇게도 잘 받았단다.
예.
이렇게도 저렇게도 잘 받았어. 어따 정월 상달에 갑진년에 용마를 타고 오늘 다 배를 타고 이게 얼마나 좋나. 용장구를 타고.